자, 이번 시간에는 진료 어, 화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진료 화면은 여기에서 진료를 눌러주시고요. 자, 최초에 하셔야 될 것은 바로 이겁니다. 이 진료 화면이 어느 진료실이냐, 그걸 선택하는 것이고요. 그거에 따라서 그 진료 대기와 예약 요구를 표시하게 됩니다. 자, 우리가 일진료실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바뀌는 게 보이시죠? 자, 이 진료실은 한번 선택을 하면 어, 특별히 바꾸지 않는 이상 계속 이렇게 어, 설정된 걸로 고정이 됩니다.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. 진료실. 자, 이렇게 고정이 된 걸 볼 수가 있죠. 자, 나 환자를 일단은 진료를 볼 경우에는 어, 나 환자를 대기실로 넘깁니다. 이렇게 하나를 누르면 대기실로 넘어오고요. 다시 되돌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근데 바로 진료를 볼 경우에는 요 화살표 두 개를 누르면 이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넘어갔죠. 그죠? 자, 진료실에서는 일단은 이 부분은 어, 차근히 설명을 드리겠는데, 음, 여기부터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진료실. 나 환자가 처음에 왔어요. 그러면은 어디가 아픈지 물어보겠죠. 뭐 여드름 때문에 왔다. 그리고 처방을 내려야겠죠. 처방은 뭐 여드름 때문에 왔으니까 여드름 눌러주시고, 자, 여드름 치료 일 회 뭐 천오백 원 이렇게 하시면 추가가 됩니다. 뭐 다른 것도 있으면 이번엔 주름을 한번 해볼까요? 주름은 십 회에 만 오천 원. 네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계속 추가가 되거든요. 자, 빼고 싶을 때는 여기 X를 눌러주시면 되고요. 네, 그리고 어, 최종 금액 이 부분이 있는데, 어, 이 부분에서 오더가 체크가 되어 있고 세이브를 누르면 됩니다. 볼게요. 뭐 이거는 결과. 자, 세이브를 눌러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, 확인 메시지가 뜨죠. 오더 금액이 맞는지. 자, 승인을 하게 되면 나 환자는 네, 여기에서 아까 접수 화면을 띄워 놓을게요. 그 나 환자는 보시는 것처럼 수납 진료 대기로 넘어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수납에서는 어, 접수 수납에서는 이 항목을 처리해 주면 되겠죠. 자, 근데 이게 어, 잘못됐어요. 그럴 경우에는 그냥 금액만 수정하시면 돼요. 아니면 뭐 할인을 해준다거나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세이브 하시면 오더가 만약 있는 경우에는 오더를 수정을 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정이 되고 이쪽도 금액이 바뀌었죠. 그죠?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오더 말고 <clears throat> 이 여드름이라는 치료를, 아, 여드름 치료를 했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 화살표를 누르면 치료 일 회 중에 일 회를 한, 게, 한 것이 되고요. 주름은 여기서 또 화살표를 누르면 십 회 중에 하나가 한 것이 된 거예요. 자, 오더는 필요 없으니까 오더 없애시고 세이브 누르시면 자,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여드름은 오늘, 어, 체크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일진료실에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담당자가 있는데 여기도, 어, 그 우리가 아까 담당자 배우셨죠, 그죠? 여기 담당자 선택하시고 뭐 일진료실에서 아이, 여드름 치료했다, 어쩌고 저쩌고 메모. 자, 다 하시고 났으면 세이브 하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. 자, 그러면, 어, 여기 보시면 시술별, 그 다음에 날짜별, 달력형이 있는데요. 이건 뭐 비주얼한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그냥 뭐 편하신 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음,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진료실 일단 간단히 이렇게 하고 이쪽 피부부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.